안녕하세요. 퀼트인형 만들기를 하고 있는 퀼트러버 퀼트 작가 곰퀼트입니다. 오늘은 잠시 쉬어가는 코너로 제가 만든 작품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이천이십 년 칠월 사일에 완성한 작품인데요. 조선시대 화가 혜원 신윤복의 거문고주를 고르는 여인이란 그림을 바탕으로 만든 작품입니다. 바로 이 그림입니다. 이 작품은 완성하는데 음, 사 개월의 시간과 상당히 많은 인내심이 필요했답니다. 그만큼 이런 작품을 완성하고 나면 굉장히 뿌듯하답니다. 저의 작품 활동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입니다. 이 그림 속의 여인들은 아마 기녀들일 거라고 합니다. 맨 왼쪽의 기녀는 오른손으로 거문고 궤를 조정하고 있고 왼손으로는 거문고줄을 잡아당기고 있답니다. 그리고 가운데 등을 보이는 기녀는 기다란 담뱃대를 물고 거문고줄을 잡고 있는 듯 하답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의 시녀는 거문고줄을 잡고 있답니다. 이 그림은 신윤복의 다른 그림에 비해서 거문고의 모습이 비교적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다고 합니다. 정말 잠시 쉬어가는 코너죠. 이렇게 가끔씩 인형 만드는 중간중간에 제가 만든 작품들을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예쁜 퀼트인형 만들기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